여러분 안녕하세요. 카시트 전민준입니다. 이제 오늘은 예, 여러분들께 요 오이공아이 대신 이제 과연 요 신형 삼 시리즈 이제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을 뭐 구매해도 될지 그런 부분에서 뭐 짚어드리려고 해서 짚어드리려고 한독모터스 수원 전시장을 좀 왔습니다. 사실 제가 이 행사에 참여하기 때문에 기획한 건 아니고, 저도 일전에 제네시스 지칠십 이천이십 년식을 타다가 삼이공아이 엠에스피로 이제 갈아타면서 고민했던 모델 중에 하나가 바로 오이공아이였어요. 이제 왜냐면 오이공아이를 할인받게 되면 삼 시리즈랑도 거의 차이가 이제 없었거든요. 근데 요번에 요 삼 시리즈 가격이 굉장히 좀 사악해져서 나왔습니다. 반면에 오이공아이의 할인은 할인이 사악해졌어요, 그 차는. 그래서 오이공아이가 삼이공아이보다 가격이 저렴해지는 그런 가격 역전 현상이 이제 일어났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 삼이공아이 엠에스피를 선택해야 하는 이유를 오늘 좀 짚어드리고 요 차의 또 단점에 대해서도 이제 말씀을 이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그 삼이공아이의 경쟁 모델로는 이 동일 세그먼트의 벤츠 C클래스나 그 볼보 에스 육십 이런 차들을 고민하는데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비엠더블유를 보시는 분들은 비엠더블유만 보고, 그리고 C클래스, 벤츠를 보시는 분들은 벤츠만 봅니다. 근데 비엠더블유 보시는 분들이 아우디는 사실 좀 안 보죠. 그래서 아우디 에이포는 솔직히 좀 제껴 놓을게요. 그러면 C클래스보다 얘 경쟁력은 뭘까? 일단 이제 가격이 저렴하다는 거, 그리고 운동 성능이 확실히 차이가 나요. 저도 삼 시리즈를 일 년 동안 타면서 가장 만족스러웠던 게 주행적인 부분과 그리고 옵션에서의 완성도, 그리고 생각보다 넓은 이제 공간이 있었는데, 그래서 요 C 세그먼트의 최강자는 삼 시리즈란 말이 타면서 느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 년 만에 매각했던 이유는 아무래도 삼이공아이 엔진에서 비롯되는 그런 엔진 출력 부분의 이제 한계였던 것 같습니다. 그렇다면 제가 생각하는 오 시리즈보다 요 차의 강점은 뭐냐? 어, 컴팩트한 디자인, 그리고 같은 힘으로 엑셀을 밟았을 때 토크가 얘가 좀 높기 때문에 거기서 나오는 반응 속도, 그리고 코너링에서의 운동 성능입니다. 클래식한 느낌의 세단을 주요하시는 분들한테는 오 시리즈를 추천드리는 게 맞고, 저처럼 운동 성능에 민감하다거나 혼자 타시는 분들한테는 오 시리즈보다는 작은 차체의 삼 시리즈가 좀 낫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제가 일단 서론이 길었는데 오늘 요 차를 구매하기에 앞서가지고 구매 조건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 요 한독모터스 분당전시장 이상민 주임님 오랜만이에요. 모시고 요 전체적으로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예, 주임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 네. 안녕하십니까. 비엠더블유 한독모터스 분당전시장 이상민 주임입니다.
가격 현, 역전 현상 일어나는 게 맞죠, 지금?
맞습니다. <laughs> 말도 안 되는 가격인데 <laughs>
<laughs> 네. 아, 이런 말도 괜찮아요? 역전 현상이 일어났다고?
그만큼 또 이제 또 무언가가 또 추가가 됐으니까 예, 저희 뭐 자신이 있고요.
네. 아, 예, 예. 네.
예, 그, 예.
네, 네. 알겠습니다. 그 주인님이 생각했을 때 요 삼 시리즈만의 어떤 매력, 그러니까 오이공아이에 대해서 선택해야 할 이유가 특별히 몇 가지가 있을까요?
어, 뭐 디자인적인 부분도 이제 빠질 수 없는데 그것보다 이제 실내에 실내 올드하다 많이들 하셨잖아요.
네. 아, 네. 네네네.
근데 미래지향적인 이제 아이디 에잇으로 지금 바뀌면서 디스플레이가 적용돼서 실내가 이제 훨씬 화려해졌고요.
네. 아, 네네네.
그 부분 이따가 기자님 리뷰하면서 뭐 안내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아, 그럼 아이디 에잇이라고 하는 거는 최근에 그 아이엑스나 아이포에 들어갔던 그 디자인 그대로 들어갔다는 거죠?
맞습니다. 복사 붙여넣기 돼 있습니다, 지금.
야, 아, 사실 요 삼 시리즈가 굉장히 좀 아쉬웠던 부분 중에 하나가 그 실내 디자인.
<laughs> 네네.
아, 디자인은 둘째, 둘째 쳐. 그 디스플레이가 너무 작아가지고 내비게이션 누를 땐 불편했던 기억이 있거든요. 근데 그게 이제 해소됐다는 게 굉장히 좀 큰 것 같아요.
네네.
그리고 가격이 그 <laughs> 한 삼백만 원 이상 올랐잖아요.
네. 네. <laughs>
그 엠에스피가 오천구백사십만 원이고 거기 뭐 프로인가 이런 거 추가하면 육천만 원이 넘어가잖아요.
네, 맞습니다. 네네.
그러면 그 가격을 요즘에 이제 금리나 이런 거 봤을 때 좀 어떤 메리트가 있는지 좀 부탁드릴게요.
어, 금액적인 부분은 이전 삼 시리즈에 비해서 많이 올라간 건 사실이고요.
네네.
그만큼의 할부 프로그램도 구성이 돼 있고, 아시다시피 이제 출시 당시여서 지금 프로모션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추후에 어느 정도 프로, 프로모션도 올라갈 예정이고, 또 이제 금액적인 거를 이제 어느 정도 받칠 수 있는 거는 아까도 말씀드린 실내 이제 편의 사양들, 각종 편의 사양들도 기존 이제 삼 시리즈보다는 이제 훨씬 더 추가가 돼서 그런 부분에서 만족감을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
네. 네네. 네. 그러니까 고객들 입장에서는 디스플레이나 기능들을 그대로 넣어주면서 가격도 똑같았으면 좋았는데, 그 항상 이제 제조사들은 그 고객들 마음 같지는 않습니다. <laughs> 가격을 좀 올려버리더라고요. 그러면 저희가 시승하면서 요게 요만한 또 가치를 하는지 한번 같이 한번 느껴보도록 할게요.
알겠습니다.
네. 지금 보시는 차량은 이제 삼이공 엠에스피 이제 오늘 시승할 모델이고, 아까 같은 경우는 이제 브루클린 그레이, 이제 이 차는 이제 화이트 이제 컬러인데, 색상 자체는 아까 보여드린 게 좀 더 예쁜 것 같아요. 근데 이 차의 특징은 확실히 이 kidney grille이 좀 확 튄다. 그러니까 기존의 삼 시리즈 엠에스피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크롬, 은색의 크롬 그릴이 들어가서 나중에 그 wrapping을 해주는 그런 번거로움이 좀 있었는데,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자체적으로 돼 있어서 별도 작업이 필요 없고, 무엇보다 이 색상 자체가 화이트다 컬러이다 보니까 이게 확 존재감이 드러난다, 뭐 그런 장점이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사실 저도 유튜브 통해서 뭐 디자인이 좀 많이 변했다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, 그냥 멀리서 딱 봤을 때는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장점이라고 하면 여기 보이시죠? 이 레이저 라이트는 아니지만 지금 요거는 이 장식이 이제 기본으로 들어갔잖아요. 요런 부분들은 디자인에 있어서 많은 사람들한테 좀 포인트가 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. 일단 실내에서 딱 앉았을 때 느낌은 꼬냑 시트는 좀 화려하다, 좀 고급스럽다 이런 느낌이 정말 많이 들어요. 저 같은 경우는 블랙의 이제 알칸타라 시트여서 뭔가 스포티한 느낌이 이제 강했다고 하면 이 차는 좀 더 고급스럽다 이제 이런 느낌이 있고, 그거랑 요 색상이랑 시트 색상이랑 이 전면부의 이제 디스플레이의 전체적인 분위기가 어울린다, 이런 게 인상적이에요. 그리고 저는 사실 F바디 삼 시리즈에서 이제 G바디 삼 시리즈 오면서 계기판하고 디스플레이 디자인이 너무 현대적이지도 않고 그렇다고 클래식하지도 않고 좀 아쉽다는 생각이 들었는데, 이 차는 아예 미래지향적으로 바뀌어가지고 내가 전기차를 타고 있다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, 실제로 엔진 <laughs> 걸어보면 전기차는 아니죠. 예. 그리고 옵션 부분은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. 제가 삼 시리즈를 일 년 동안 타면서 좀 아쉬웠던 그 옵션 중에 하나가 요 통풍 시트 기능이 좀 빠졌다는 거였어요. 근데 역시나 마찬가지로 요 삼 시리즈에는 뭐 통풍 시트 기능이 없습니다. 최근에 좀 지구온난화 때문에 기온이 상승하면서 이 통풍 시트도 좀 필수로 좀 들어가는 걸 좀 소비자들이 요구하고 있는데, 뭐 요번에 이제 빠진 걸 볼 수가 있고.
근데 한 가지 조금 단점으로 지적하고 싶은 것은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좀 지나치게 정보가 과하다. 그러니까 제가 이거는 확실히 느끼는 게 뭐냐면, 제가 바로 지오 전시장까지 오면서 타고 왔던 차가 이제 볼보 브이육십 크로스컨트리인데 그 차에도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어 있어요. 사실 어떻게 보면 그 차 같은 경우는 조금 헤드업 디스플레이 정보가 부족하다고 느껴질 수 있지만, 반면에 이 차는 좀 과해가지고 요 불필요한 정보들, 그러니까 저기 가운데 보이는 그 길 안내까지, 이게 두 번째 길 안내까지는 괜찮은데 오른쪽에 차선 안내까지는 지나치게 좀 친절한 부분이지 않을까, 뭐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.
근데 저는 이 차를 타면서 내가 이 삼 시리즈에서 불편했던 점을 이 디스플레이가 충분히 커버해줄까, 이런 부분이 궁금했는데 첫 느낌은 굉장히 좀 만족스럽습니다. 다만 여기 지금 딱 나가려고 보니까 뭐 카메라가 작동을 하지 않고 요 센서로 들어오는 부분, 이런 디테일은 조금, 어, 좀 아쉽네요. 네. 그래서 이공아이 엔진이 어떤 내 드라이빙의 퍼포먼스보다는 일상적인 주행에서의 만족감을 주는 데 좀 세팅을 하던 차이다 보니까 지금 이게 주행을 하면서도, 어, 어떤 뭐 폭발적인 퍼포먼스를 느끼긴 좀 이제 어려워요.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 차 이제 운동 성능에서 좀 포인트를 주고 싶다고 하는 것은 어떤 그 직진 능력이보다는 이 작은, 작은 차체에서 이제 비롯되는 어떤 거동성에 좀 높은 좀 점수 싶고요. 그리고 오이공아이보다는 토크가 좀 높기 때문에 쭉 밟았을 때 나가는 이제 펀치력이 좀 있다. 이제 그렇다고 해서 극적인 드라이빙의 퍼포먼스를 이 차에서는 좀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. 다만 안심할 수 있는 부분은 뭐 스포츠 모드를 해놓고 어느 정도 뭐 paddle shift를 이제 활용을 하면서 힘을 극대화시킬 수 있거든요. 오이공아이 MSP 같은 경우는 paddle shift가 빠져 있어가지고 그냥 스포츠 모드 그대로 가거나 혹은 매뉴얼로 바꿔서 이제 가야 하는 불편함이 좀 있는데, 얘는 paddle shift가 있다는 걸 장점으로 이제 꼽고 싶어요. 뭐 전체적인 승차감은 기존의 이제 삼 시리즈랑 뭐 동일합니다. 요번에 이제 그 페이스리프트 이제 그 모델의 포인트라고 하면 아이디 에잇 적용된 이 기능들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가속이나 승차감 이런 부분들은 동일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. 특히 저는 이 차를 타면서 이 저속에서 꿀렁임이 굉장히 삼이공아이가 좀 있는 편이거든요. 불편했던 점이었어요. 제가 지금 저속 도심을 좀 돌면서 살짝 살짝 이제 밟, 밟았을 때 느껴지는 꿀렁임은, 어, 기존과 이제 똑같습니다.
오이공아이와 요 자동차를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, 혼자 타고 다니시는 분들이라고 하면, 어, 당연히 이제 뭐 삼이공아이가 괜찮은, 이제 오이공아이와 같은 광활한 공간이 필요 없이 짧게 짧게 재밌게 탈 수 있어요. 반면에 좀 가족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, 어, 요 삼이공아이보다는 디스플레이가 좀 아쉽다고 하더라도 오이공아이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좀 싶습니다. 그렇지만 삼이공아이 자체가 뭐 삼 인 가족 패밀리카로 쓸, 쓸 수 있을 만큼의 공간은 나오기 때문에 그런 가족분들한테도 좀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. 아, 주님, 근데 요즘에 이제 수입차가 또 매력적인 게 그 출고 기간이 좀 빠르다는 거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<laughs> 어디 수입차가 또 출고기가 빠르다는 게 좀 메리트가 되는 날이 오네요, 진짜.
<laughs>
예, 그러면 요 삼은 출고기가 지금 어떻게 돼요?
지금 삼은 이번 달 첫 이제 입항 물량이 들어왔는데 이제 기대했던 것보다 물량이 많이 들어와서 이제 대기 기간은 뭐 색상별로 조금 상이하긴 하지만 이제 뭐 두 달에서 한 세 달 이제 인기 있는 모델, 뭐 즉시 출고 가능한 모델도 있고요.
네네. 어, 네네. 음, 네네. 네.
기자님 채널 보시고 주시면 최대한 빠- 이제 빠른 그렇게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.
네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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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저는 삼 시리즈를 굉장히 좋아해요. 완전 삼 시리즈 빠라고 이제 보셔도 될 것 같은데, 삼사공아이를 안 사고 삼이공을 했다가 <laughs> 이렇게 빨리 이제 그 매각한 거지, 일 년 동안 타면서 야, C 세그먼트에서 제일 강자라는 이유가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, 출고도 빠르다고 하니까 가격이 다소 좀 오르긴 했지만 옵션이 그만큼의 값어치를 한다고 생각하고 이 자동차를 구매해도 후회는 크게 이제 안 하실 것 같아요. 삼은 비엠더블유는 비엠더블유 본다. 하지만 오보다 삼이 좀 좋으신 분들, 예, 이런 분들이 좀 많이 좀 찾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 출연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